안녕하세요. 마디힐 신경외과 이승준 원장입니다. 네, 그 경우에 따라서는 우리가 여기저기가 몸이 많이 아픈데 그 원인을 찾아서 이 검사 저 검사 해봐도 아무 이상이 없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원인 모를 증상으로 인해서 일상생활이 곤란을 겪을 때 자율신경 실조증을 한번 의심해 보는 게 좋겠습니다. 네, 자율신경계는 어, 우리 몸의 항상성을 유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신경을 쓰지 않아도 우리 몸이 돌아갈 수 있게 해주는 그런 기능들, 예를 들면 심폐기능, 그 심장 박동이라든지 호흡, 그 다음에 체온 조절. 체온 조절에는 이제 우리가 땀이 난다든지 떨린다든지 그런 것들도 이제 포함이 되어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소화 기능이라든지 내분비 기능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어, 컨트롤하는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크게 부교감신경과 교감신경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교감신경은 어, 우리 몸에 그 우리가 전투 태세에 돌입을 했을 때 그 발생하는 우리 몸의 변화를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동공이 확장이 된다든지 어, 땀이 안 난다든지 대소변이 멈춘다든지 그런 식의 반응이 나타나는 거고, 그 다음에 부교감신경은 우리가 아주 편안할 때, 우리가 어디 휴양지 가서 쉰다 그랬을 때는 우리가 집중할 필요도 없으니까 동공이 줄어들고 그 다음에 소화도 아주 잘 되고 대소변 기능도 아주 잘, 잘 되고 그런 상태, 그런 상태를 부교감신경이 활성화됐을 때 나타나는 것입니다. 예, 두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계의 조화와 균형이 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잘 이루어졌을 때는 큰 문제 없이 몸이 돌아가는데 그 균형이 깨어지면은 자율신경 실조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요즘과 같이 코로나십구로 인한 팬데믹 상황이 오랫동안 지속이 되면서 사람들 간의 스트레스가 많이 증가되고 그 스트레스로 인해서 자율신경의 실조증이 발생하고 있고, 어, 실제로도 많은 환자분들이 내원을 하시고 있습니다. 이게 실조증이 생기게 되면 전신에 걸쳐서 많은 변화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통이라든지 현기증, 어지럼증, 그 다음에 어, 이명, 귀가 윙 울리는 이명 같은 증상이 나타날 수도 있고, 여성뿐만이 아니라 남성에 있어서도 갱년기 증상과 비슷한 그러한 증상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안면 홍조라든지 발한이라든지 몸이 얼굴이 뜨겁다 또는 손발이 차다 이런 것들, 또는 이제 가슴이 두근거린다, 많이 답답하다 이런 걸 호소하시는 분들도 있고, 실제로 혈액순환이 좋-, 이게 균형이 깨지다 보니까 뭐 어느 한쪽으로 땀이 많이 나는데 다른 쪽은 많이 차고 시리고 손발이 저리고 또 팔다리가 시리고 이런 걸 많이 호소들 하시고요. 그 다음에 만성 피로, 아무리 자도 피곤하다 또는 잠이 안 온다, 잠을 못 이루겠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 다음에 눈떨림. 눈떨림이 우리가 흔히 얘기할 때 뭐 마그네슘이 부족하다, 뭐 잠이 부족하다, 커피를 너무 많이 마셔서 그렇다, 또는 이 뇌혈관, 뇌신경을, 안면신경을 뇌혈관이 이렇게 툭툭 치면서 생기는 안면경련, 여러 가지 원인이 있지만 그런 거 검사를 다 해봐도 이상이 없을 경우에 자율신경 실조증을 한번 의심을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기-, 그 이외에도 이런 냉증이라든지 또는 피부 트러블도 이유 없이 생기는 경우, 그런 경우에도 자율신경 실조증에 해당이 될 수도 있습니다. 네, 자율신경 실조증의 치료를 위해서는 먼저 자율신경 검사를 시행해야 됩니다. 자율신경 검사를 통해서, 어, 신경의 활성도가 충분한지, 그 다음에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의 균형이 잘 이루어져 있는지를 파악을 해야 되고요. 예를 들어서 자율신경이 높게 나왔다, 항진되어 있다, 그럴 때는 그 자율신경을 기능을 떨어뜨리기 위한, 어, 성상신경 차단술을 시행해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교감신경만 유난히 낮게 나왔다, 그럴 때는 교감신경을 채워주는 보강주사를 해볼 수가 있고, 부교감신경이 낮게 나왔다 그러면 부교감신경을 채워주는 그런 보강주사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부교감신경이 항진되었을 경우에는, 어, 큰 치료는 사실 필요가 없는 상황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그 긴장이 풀어지고 그 다음에 스트레스가 없는 상황에서 항진되는 거기 때문에 이럴 경우에는 교감신경과의 균형을 잘 맞춰주는 치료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그 교감신경의 차단을 위해서 주사가 너무 무섭고 두렵다 이런 분들은 우리가 약물치료도 해볼 수가 있는데, 그 약물치료는 조금 뭐랄까 좀 장기적으로 복용하시는 게 좋을 수 있고요. 특별히 약물 부작용이 있는지도 잘 관찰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자율신경 신경계 실조증에 대해서, 어, 설명을 드렸고, 그 치료에 대해서도 역시 설명을 드렸습니다. 더 자세한 거는 담당 의료진과 상의하셔서 네, 검사를 통해서 제대로 된 치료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디엘 신경외과 이승준 원장이었습니다.